네, 오늘 무아경 열 번째입니다. 어, 이 소 제목은 새 생명의 길이라고 지었네요. 아, 이 그림에서 어, 자꾸 산처럼 보이는 것들이 산이 아니고 어, 녹색, 청색, 황색, 적색 형태들을 종으로 가르는 진청색 강줄기처럼 보이는, 근데 강이 아닌 형태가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산처럼 보이나 산이 아니고 강처럼 보이나 강이 아닌 형태를 표현했습니다. 어, 진청색 폭 넓은 선을 가로지는 붉은, 아, 여기 가는 선으로 돼 있는 게 교량으로 표현하셨네요. 선을 가로지는 붉은 교량 같은 형태는 무엇인가 서로, 교량이라는 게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인가 연결해야 하는 역할이, 역할의 절박함을 작가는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얘가 왜 조금씩 기우네요. 됐네. 아, 됐습니다. 어, 그러니까 작가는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살아 숨쉬는 힘찬 생명의 빛남 속에 공존하는 죽음의 영적인 영상과 생명의 죽어가는 영상, 혼의 빛남이 영의 빛남과 더불어 새롭게 빛나는 진리의 불빛을 쫓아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을 표현하고자 했다고 합니다. 작가가 표현하고자 함을 다시 되돌려서 생각하시면서 잠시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